특히 이 차 고급형 트림이라서 가죽 시트에 열선 시트, 운전석 통풍 시트, 이 열 열선 시트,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, 블루투스, 크루즈 컨트롤까지 기본적으로 모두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. 색상은 무난하고 관리하기 쉬운 쥐색, 옵션도 그렇고 실내 외관 컨디션도 괜찮고 이 가격이면 진짜 잘 나온 거예요. 지금 딱 사백구십구만 원. SUV 치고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차량 보러 오시기 전에 반드시 전화문의 주시고요. 어, 이제 천천히 차량 외관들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, 라이트나 안개등 같은 경우에 뭐 백화현상 전혀 없습니다. 가니쉬 같은 경우에도 특별하게 변색이 된 거는 전혀 없고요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앞뒤 트레드 부분이 제법 남아 있어요. 당장 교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전면부에서 특이사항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쪽에 붓터치가 하나 크게 있어요. 이쪽에 보이시죠? 이쪽에 붓터치 하나 크게 있는 거 빼고는 전면부 컨디션은 제법 깨끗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썬팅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옵션 사양 나쁘지 않아요. 저희 고객님들이 오백 정도의 예산으로 SUV 찾으려고 한다면요, 연식 많이 내려가야 돼요. 저희 고객님들 아마 알고 계실 거거든요. 근데 해당 차는 십팔 년형 모델이에요.